구독해줄 거지? 좀 괜찮은 느낌? 적인 느낌? 느낌 느낌? 여기는 이제 앞으로만 쭉 이어주면 돼. 좋아요 백이십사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다들 자기가 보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게 진짜인 거야. 원래 제일 자기가 딱 눌렀을 때 그걸로 보이거든요. 계속 바뀌지 않고. 그래가지고 제일 나중에 누르신 분들이 제일 많아. 아홉 시 오 분인데 와, 한 시간 만에 좋아요 백이십오 개? 헐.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예전 같았으면 생각도 못했을 일들인데. 너무 고마워요. 여기를 이렇게. <laughs> 아, 귀여워 죽겠어. 지금 좋아요 이십육 개예요. 막 이러면서. 아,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귀여워서 어떡하지? 정말 귀엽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어주고요. 여기도 이어주고. 안 보이는 데는 그냥 스킵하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계단에 대충 틀을 완성을 했어요. 여기가 우리가 맨날 가는 지옥이랑 땅굴이 있는 곳이라서 여기가 되게 편해. 밤은 불편하니까 빨리 잠을 자주고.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좋아요가 이백삼십 개로 보인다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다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백삼십사 개예요. 고마워요. 어디였더라? 우리, 우리 그 집이? 아, 집이 아니구나. 나 이렇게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 어떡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미안한데요, 여러분. 오늘 아홉 시 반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너무 미안해요. 대신에 내일은, 내일은 좀 늦게까지 하죠. 내일은 열 시 반까지 하도록 할게요. 사랑합니다. 저 여자예요. 안녕. <laughs> 안녕. 댓글을 다 읽어주시는데 최대한 많이 읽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왜 저 말 무시하세요? 이러면서 화내신 분도 있고, 아니면 와, 채팅을 안 치고 있었는데 채팅 되게 많이 받아주시네요 하면서 좋아해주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laughs> 그래요.
자, 여기도 똑같이 멋있게 쌓아주고 이렇게 멋진 다리를 만들어야지. 멋진 다리를 만들어야지. 둘, 여기도 이렇게 <laughs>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정신이 안 들어. <laughs> 어, 정신이 안 들어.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이런 식으로 쭉 이어가면 예쁜 건물이 탄생할 거예요. 여기도 와, 좋아요 백구십, 백삼십구 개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건축 잘하시네요. <laughs> 부끄럽다. 고마워요. 잘한다고 생각해본 적이 진짜 별로 없는데. 거의 없는데. 저 처음 봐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반가워요. 처음 오신 분들. 근데 오늘 하필 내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늘 만난 게 너무 슬프다. 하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칠십 명의 시청자분들이 보고 있는데 냅두고 방송을 하는데 마음은 정말 아무도 모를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여기도 똑같이 안돼! 백사십이 개예요. 나 진짜 오늘 하는 것도 없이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약간 양심이, 양심이 찔려. 아, 아! 야, 야, 무슨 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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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약간 하는 거 없이 날로 먹는 느낌이라서 좀 기분이 이상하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하면 우리의 멋진 다리가 호잇, 호잇! 우리의 멋진 다리가 완성이 된 게 보이시나요? 짜잔! 여기로 따라따라따 하면 여기는 지옥이다 하면서 <laughs> 여기는 지옥이다 하면서 지옥문이 열리는 거지.
예뻐요, 다리. 감사합니다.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고 도서관을 이 위에다가 지을 거거든요. 도서관은 또 여기 길을 뚫어. 여기 길을 뚫은 다음에 여기를 메꿔주고, 메꿔, 메꿔! 메꿔주고, 좀비 없애달라고요? 내 친구인데. 우리 소중한 친구 철면이인데. 철면이인데. 철면이 안전 수송을 해야겠어. 철면이 밑으로 넣어놔야지. 철면이! <laughs> 거기 있어, 철면이. 막 저렇게 어떤 분들은 와 진짜 댓글 다 읽어주시네요 하신 분도 있고, 지금처럼 댓글 좀 읽어요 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그냥 매번 노력을 하고 있을 뿐. 좋아요 백사십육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laughs> 내년에도 재밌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볼 거라는 뜻이죠. 고마워요. 이것도 음, 여기에다가 체면, <laughs> 체면이가 아니고 철면이, 철가면을 쓴 우리의 친구. 이틀차 때부턴가 보였던 오래된 친구예요. 거의 한 달 된 친구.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정신이 너무 안 좋아. 아까도 무슨 지옥의 짜잔, 이게 무슨, 무슨 뜻이야 그게? <laughs> 지옥의 짜잔이 뭐야 진짜. 정신 차리고 나니까 너무, 너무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지옥의 짜잔? <laughs> 이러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생각하느라 채팅을 좀 못 본 것 같아. 여기도 오늘 침대 전쟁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아파. 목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빠르게 아홉 시 반에 끝낼 것 같아요. 근데 내일도 방송을 하잖아요. 내일은 대신에 열 시 반까지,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하이픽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너무 목이 아파서 못할 것 같아. 그리고 정신도 잘 안 들고. 일단 오늘은 계단에서 할 거예요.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계단을 쌓아주고. 아프면 쉬어요. 쉬는 게 최고입니다. 맞아요. 쉬는 게 진짜 최고야. 뭘 좀 아시는 분이시네요. <laughs> 쉬는 게 최고야. 쉬는 게 보약이지. 요즘에 잠을 못 자가지고 진짜 <laughs> 미칠 것 같아. 오늘은 진짜 일찍 잘 거야. 방송 끄자마자 거의 잘 것 같아요. 편집도 해야 되는데 큰일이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다가 나중에 도서관을 지을 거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지을 자리도 놔둬주고요. 괜찮아요. 건강이 우선이죠. 아, 진짜. 우리 초밥이들은 마음이 너무 좋아. 처음 봤는데 구독 눌러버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요렇게. 어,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laughs> 어, 미안해요. 나 잠깐 기절한 것 같아. 어이. 정신 차려보니까 물속에 있었어. <laughs> 팔십 명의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미안해요. 아무튼 <laughs> 어떡해, 나 이렇게 정신없는 거 처음이야. 미안해요, 여러분. 이것도 뭐야, 왜 이걸 해놨어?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잖아. 백, 백사십팔 개 좋아요 감사합니다. 팔십삼 명의 시청자분들도 너무 반가워요. 들어오신 분들 중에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주신 분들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너무 <laughs> 몸, 몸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미안해요, 여러분. <laughs> 또 이렇게 쌓아주고, 어, 정신없어. 여기도 똑같이 쌓아주고, 여기도 어? 한 개 잘못했다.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한 삼 일 연속 밤을 새면서 쪽잠으로 여섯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 상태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 무섭다. 나의 상태가 너무 이상해. <laughs> 엔더시티 편 재밌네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편집해서 올렸어요. 사실 열심히 한 거 아니지만 별거 내용 없지만 편집은. 아무튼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잘하시고 있어요. <laughs> 눈물이 날 것 같아. 다들 너무 착해. 어, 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까 갑자기, 갑자기 기절, 갑자기 기절해 정신 나간 거야, 막. 아무런 생각이 안 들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물속에 있었어. 계단도 예뻐요. 고마워요. 아유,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마음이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내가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라도, 이거라도 잘하고 갈래. 이거라도. 이렇게 해서 쌓아준 다음에 여기는 좀 자연스럽게 그냥 냅두고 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에다가 내일은 만들어 볼 거예요. 이쪽에다가 내일은 도서관을 만들어 볼 거고요. 다음에 이걸로 캘까? 요거 말고 이걸로 캘까? 여기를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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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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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laughs> 바카스를 사드리고 싶다. 와, 너, 나 정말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당황스럽다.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laughs> 도서관 너무 기대돼요. 영상 제목이 뭐냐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좋아요 백오십 개 넘었다고? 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정신도 아닌데. 아, 안 되겠어. 나 이거 해야 돼. 방송해야 돼. 안 돼. 정신 차려, 제발. <laughs> 정신 차리라고, 바보야. 바보야, 하이픽셀 한다. 잠깐만, 핸드크림 좀 바를게요. 냄새라도 제가 후각이 예민하기 때문에 핸드크림 발라서 후각적 자극이 있으면 좀 더 나을지도 몰라.
방송을 대충 하면 안 되지. 그렇게 많이 좋아요를 눌러줬는데 내가 그런 식으로 배신할 순 없어. 우리 초밥이들의 예쁜 마음을 배신할 수 없지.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조금만 더 깎고. <laughs> 꿀목소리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내일 잘 만들 수 있도록 영상 끝나면 제목을 뭘로 해야 돼요? 음... 제목을 뭘로 하냐. 그것은 <laughs> 그것은 이거는 그냥 P를 PC에서 한다. 마인크래프트 마크 윈도우 텐 에디션 서바이벌 생존기 십칠 일차 하트 이렇게 해놨는데. 그러게요. 시청자분들 대답 많아요. 제가 제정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거 이게 바로 의리인가? <laughs> 시청자와 나와의 의리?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계단을 놨어요. 좀 예쁘죠? 여기로 이렇게 가면 지옥을 갈 수 있고요. 지옥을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고, 좋아요 백오십사 개 돌파! 몸, 몸 조심하면서 하세요. <laughs> 제발 영상 지금 더 찍어주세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자, 그러면 내일 할 거, 내일 할 나무가 많이 필요할 거예요. 나무를 좀 하다가 끝내면 될 것 같으니까 나무를 한 두 개 정도 캐면 되지 않을까? 나무를 좀만 캐볼게요. 칭찬들 너무 감사합니다. 계단 예뻐요. 고마워요. 아, 정말 나는 정말 초밥이들이 없으면 방송을 하지 못했을 거야. 힘이 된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 다 넣고 힘을 내서 나무를 캔다. 그 다음에 하이픽셀도 할 거야. 저런 마음들이 배신할 순 없지. 음, 이 쓰레기템들은 뭐지? <laughs> 이 쓰레기템들은 뭐지? 내가 가지고 있을 만한 아이템이 아닌걸? 부들부들? 구독해드릴 테니 저에게 목소리 주세요. 가져갈 수 있나요? 가져가 보세요. <laughs> 가져가셔도 돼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고마워. 나도 많이 좋아해. 우리 초밥이들. 자, 그러면 이제 나무를 한번 캐볼까? 오늘은 침대전쟁 할 거예요. 원래 못할 것 같았는데 뭐 내가 정신을 잃고 있으니까 초밥이들이 뭐, 막 걱정해주잖아. 근데 어떻게 안 할 수 있어. 해야지. 일단 나무를 여덟 개 가지고 이걸로 캐보도록 할게요. 하트 고마워요.
음, 아 맞다. 뼈가루. <laughs> 내가 말해줬다. 나 정말 최대한 많이 읽어주고 싶어. 너무 좋아해주셔가지고 채팅 읽어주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최대한 많이 읽어주고 싶은데 놓칠 때가 있어요. 이거 게임을 하다 보면 <laughs> 게임에 집중된, 제가 마인크래프트 원래 덕후라서 게임을 할 때 말도 안 하고 하거든요. 친구, 그냥 우리 매니저님들이랑 친하니까 같이 마인크래프트 할 때도 말 안 하면서 그냥 게임을 <laughs> 하는 타입이라서 집중을 하게 되면 가끔씩 채팅창을 못 봐요. 그래가지고 놓치는 게 있지만 최대한 많이 읽어줄게요. 하트 감사합니다. 오늘 머더도 할게요. 빠져든당. 이제 헤어나올 수 없을걸? 내일도 보고 싶을걸? 월요일, 목요일이 싫어질걸? <laughs> 인사를 다섯 번이나 했다고? 어서와요. 언니 예쁜 목소리 들으러 왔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예쁠 것 같아. <laughs> 귀여워. 클로버봐. 이제 방학이에요. 아, 좋겠다. 그러네. 이제 다들 방학했겠다. 몇몇 학교 빼고 어떤 시청자분은 보니까 막 일월, 일월 달 다 돼서 일월 달 넘어서 하고 막 그러던데. <laughs> 어머님 너무 좋아졌어요. 채팅도 잘 읽어주시고 너무 좋아요. 어, 뭐야, 왜 삭제됐지? 아, 아니구나. 목소리도 완전 좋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아, 채팅 많이 쳐주니까 너무 힘이 난다. 일단 이 나무까지 캐고 하이픽셀 달려볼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완전 지금. 심심해서 봤는데 재밌다. 구독, 좋아요 눌러. 고마워요. 머더는 이제 이 나무를 캔 다음에 하이픽셀을 하러 갈 건데요. 머더는 내가 살인자만 아니면 이기기가 쉬워가지고 맨 나중에 해요, 맨날. <laughs> 끝날 때 이기면서 끝내고 싶어서 머더는 항상 맨 나중에 해요. 침대전쟁 한 판 혹은 두 판, 그 다음에 머더 두 판, 맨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또 언니 영상 봐야지. <laughs> 이 하트들은 뭐지? 정말 예뻐요. 얼굴도 예쁠 것 같아요. 사랑해요. 내일도 오고 다 올게요. 초밤바님 파이팅! 이라고 쓴 것 같은데 너무 고마워요.
이모티콘, 음, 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유튜브 사장님, 후원 감사합니다. 천원 후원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 나는 힘을 내서 방송할 수밖에 없어. 사장님 고마워요. 자, 그러면 나무도 캤겠다. 시간도 됐겠다. 오늘 윈도우 텐 에디션은요, 바로바로 오늘 한 거 정리를 하고 끝내볼까요? 이쪽에 있는 이 낚싯대도 오늘 만들었고요. 이렇게 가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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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여기에 상자도 있고 여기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저쪽에 여기 길도 이었고요. 나름대로 조금만 더 이어줄까? 오자마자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해서 길도 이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저쪽에 우리가 맨날 너무 못생겼지만 그냥 한 줄짜리로 이어놨던 그 다리를 아주 멋있게 바꿔놨어요. 여기에다가 가로등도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 위로 올라가서 이쪽에다가 엄청나게 큰, 은 아니겠지만 도서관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내일 십팔 일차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일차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하이픽셀하러 가볼까요? 십팔 일차로 다시 만나요. 안녕!